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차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색깔부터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청색 바디에 레이 차량을 한번 들고 나왔는데, 이 차량이 정말 가성비가 좋아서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 바이퓨얼. 바이퓨얼 하면은 이제 휘발유와 엘피지가 겸용으로 들어가는 차량인데요. 기존은 엘피지로 운행이 되다가 약간 힘이 부족하거나 엘피지가 다 떨어졌을 때 휘발유로 바뀌어서 주행이 되기 때문에 연비도 챙길 수 있죠. 물론 지금 고유가 시대 휘발유 금액이 오른 만큼 엘피지도 이만큼 올랐습니다. 그래도 주류비 차이가 있잖아요. 주류비 차이로도 한 가지 줄일 수 있는데 또 하나의 장점, 취등록세가 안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보고자 세컨카 혹은 뭐 마트 장보기용, 아내분에게 선물용에게 정말 적합한 매물로 한번 들고 나와봤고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그만큼 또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나왔습니다. 차량의 세부사항 말씀을 드릴게요. 기아의 레이 바이퓨얼 디럭스 스페셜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레이 차량에서는 보통 프레스티지 이상이 돼야 안쪽에 블루투스가 들어가잖아요. 이 차량 블루투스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미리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이 차 이천십이 년 등록된 십이 년식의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무사고로 나와 있지만 뒤쪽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을 뿐 다른 외판부 전혀 교환이 없고요. 하부에 미세누유도 없이 깔끔한데요. 이 차량의 금액 육백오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외판부 설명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안개등 깨진 부분 일절 없고요. 백화현상 전혀 없습니다. 청색 바디라고 말씀드렸죠. 앞에 쪽에 스톤 칩으로 인해서 부패의 흔적은 본네트에만 약간 보이고 있고요. 범퍼 쪽에 스크래치 단 한 개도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앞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휠 쪽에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만 조금 존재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잘 달려있고 청색과 흰색 투톤으로 이쁜 디자인, 정말 아, 아내분들 혹은 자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색깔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도어 쪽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상품화를 잘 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위쪽에만 부패의 흔적을 조금 있다라고 확인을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좌석 온 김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이 도어가 교환이 된 건데 도어 레일 상태도 괜찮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레이의 뒷좌석 경차다 보니까 확실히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타기엔 조금 적잖이 좁은 공간이라고 딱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레이니까 모닝보다는 성인의 남, 성인 네 분이서 타셔도 막 좁진 않습니다. 그건 제가 딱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문 열거나 닫을 때 유격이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앞뒤 다 열어놨을 때는 개방감 또한 뛰어난 차량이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 앞쪽보다 많아요. 팔십 퍼센트. 뒤쪽에 휠도 약간의 스크래치만 존재하고 있었네요. 뒤쪽에 레이 바이퓨얼이라고 마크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당연히 있습니다. 기아의 마크는 약간만 까진 현상 조금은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그래도 경차여서 트렁크가 막 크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짐을 높이 싣거나 박스, 요만한 박스 정도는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어느 정도의 적재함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한번 볼게요. 요 뒤쪽 휀다 쪽에 약간의 덴트, 문콕이 있었나 봐요. 덴트 작업했던 부분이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에 따로 크게 말씀드릴 부분, 이쪽과 이쪽에만 약간의 문콕의 흔적이 조금 보여지고 있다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차량의 외판부는 솔직히 잘 되어 있지 않지만 실내와 주행 관리는 정말 잘 해놓은 차량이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안쪽 들어가서 운전석 가서 시동 걸면서 이 차량이 어떻게 관리되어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탑승 전에 요거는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 가죽이 약간 찢어져 있다라고만 봐주시면 됩니다. 요거가, 요거는 제가 차주분한테 말씀드려서 복원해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걱정 너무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다이얼키가 있습니다. 다이얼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동 온까지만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시동 걸어주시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린 상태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삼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스티어링 상태 우레탄과 우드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루투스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핸즈프리랑 볼륨 컨트롤 있고요. 음성인식 기능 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뒤쪽으로 와이퍼, 라이트는 오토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에 엘피지 버튼, 바이퓨얼 버튼이 있고요. 전동접이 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토 윈도우는 아쉽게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디럭스 스페셜 등급이라 한 군데도 없이 직접 이렇게 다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위쪽으로 실내등, 선글라스 수납함 있고요. 레이의 장점이죠. 요 위에도 수납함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 하나 있고요. 밑에 쪽으로 룸미러, 전후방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엔 부착물의 흔적 전혀 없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기 때문에 하이패스 단말기 하나 부착되어 있는 점, 그것만 보여지고 있었네요. 비상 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라디오 컨트롤러 있습니다. 오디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어젠가 보니까 사무처에서 저희가 이제 주요 당직.
라디오 굉장히 잘 나오고 있었고요. 여기 폰 버튼 누르셔서 블루투스 등록하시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밑에 쪽으로 기어봉 라인 있고요. 에어컨 공조기 있습니다. 에어컨 저희가 지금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틀어놨는데 시원한 바람은 꾸준히 계속 잘 나오고 있었고요. 지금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감지기 작동 소리만 잘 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었네요. 미션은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을 것 같습니다. 변속 시에 일 인, 일 인 신조로 주행을 하셨기 때문에 변속 시에도 깔끔한 미션 변속 상태 자랑을 하고 있었고요. 요 우측으로 약간의 수납함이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었네요. 밑에 쪽 보시면요, 앞열에 그래도 열선 시트가 있어요. 열선 시트에 악스선, 유에스비 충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공간 있고요. 컵홀더, 수납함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팔걸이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하시면서 불편하신 점은 단 한 개도 없다라고 확인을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이퓨얼은 어떤 엔진 소리를 갖고 있나 이제 나가셔서 들어보실 건데요. 바이퓨얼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제가 저희가 이렇게 주행 테스트도 해봤을 때는 엔진과 미션 쪽에 정말 하자 잡을 곳 단 한 군데도 없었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볼게요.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지금 에어컨을 구동시켜 놓은 상태인데도 굉장히 조용했죠. 그만큼 차의 엔진 상태는 뛰어난 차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레이, 레이 하면 이제 경차, 경차 중에서도 큰 경차이기 때문에 경차치고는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근데 금액이 육백오십만 원. 현재 동급으로 동일 키로수, 동급 사고 유무 다 따져봤을 때 전국 최저가의 라인에 잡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을 급하게 소개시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기아의 레이 바이퓨얼 디럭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디럭스 스페셜 등급인데도 앞열 열선 시트와 블루투스까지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쉬운 점, 운전석 가죽 시트가 약간 찢어진 점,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없는 점. 가죽 시트는 저희가 복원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후방 카메라는 저렴하게 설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뒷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데 수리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 열 때나 닫을 때 전혀 유격이 없는 점까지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겠고요. 앞뒤 타이어 전부 새 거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시면 오일류만 교환하면서 꾸준히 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차량 육백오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취등록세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 차량 중에 한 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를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